네, 반갑습니다. 한승연의 외환전문역 일 종 중에서 오늘은 환리스크관리 제사 강이 됩니다. 내용은 어, 환율의 변동이 수출입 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수출의 경우를 보면은 우리가 이제 환율이 천 원일 때, 예를 들어서 천 원, 천 원이고 제조 원가가 다른 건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그냥 천 원이다. 그리고 그냥 원가에 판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러면은 이게 자동차를 수출하고 달러를 일 달러만 받으면 제조원가가 이제 커버가 되겠죠. 뭐 인건비라든가 이런 게. 그러면은 미국의 자동차를 판매할 때, 수출할 때 가격을, 예, 판매 가격을 미국에 갖고 와서 일 달러에만 팔, 팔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일 달러에 팔아서 일 달러 가져오면 내 원가가 그대로 다 충당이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게 환율이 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한번 올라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환율이 상승했다는 거죠. 상승. 그러면 수출자는 미국에서 이 차를 일 달러에 팔던 거를 오십 센트에 팔아도 국내에 가져오면 영 점 오를 가져오면 이천 원에 팔아서 이 제조원가 천 원을 충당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환율이 상승을 하면 해외 시장에서 내가 팔아야 될 가격을 이렇게 낮춰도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가격 경쟁력을 갖는 거죠. 가격 경쟁력. 그래서 에, 미국에 있는 소비자들이 다양한 차를 놓고 봤을 때, 어? 한국의 차가 굉장히 싸졌네. 그래서 싼 가격에 에, 매력을 느껴서 많이 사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해당 시장에서의 가격 경쟁력이 높아져 가지고 수출이 굉장히 잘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런 논리를 아시겠죠? 그래서 어떻게 반대로 보면은 또 다른 측면에서 생각해 보면은 미국에서 일 달러씩 받고 판, 팔았다. 근데 종전에는 천 원일 때는 내 주머니에 천 원밖에 안 들어왔는데 환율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천 원이 들어오더라. 굉장히 내가 팔고 싶은 열심히 일해야 될 동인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환율이 상승하게 되면은 수출자한테 굉장히 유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환율이 하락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환율이 하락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오백 원을 갔다. 그럼 그 반대 현상이 벌어지겠죠. 일 달러에 팔던 걸 이 달러에, 이 달러에 팔아야 되는 그런, 음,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 그러면 수출자는 아, 못 살겠다, 사업 못 하겠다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수입자의 경우에는 또 뭐 간단하게 그냥 우리가 또 유추할 수 있죠. 환율이 천 원일 때는 이 물건을, 이 별이라는 물건을 사왔을 때 달러, 일 달러 주면, 에, 구, 이 별이 국내 시장에서 천이백 원에 만약에 판매된다고 봐요. 그러면 이백 원이 남았어요. 남았는데 환율이 이천 원으로 돼버린다. 그러면 일 달러 주고 사면 천이백 원에 팔면 마이너스 팔백 원이 되잖아요. 시장이라는 것은 어, 내 에, 구입 원가가 올랐다고 해서 판매 가격을 내 마음대로 내가 시장을 조정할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시장에 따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환율이 올라가면 수입은 굉장히 나, 낮아지게 억제가 되죠. 억제. 그렇죠? 근데 반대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대가 되면은 에, 수입이 굉장히 활성화되겠죠. 우리는 이제 원유 같은 거 또 무기 같은 걸 이렇게 많이 수입을 하는데 환율이 올라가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되겠죠. 수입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런 리스크가 있고 이렇게 수출이나 수입 모두 환율의 변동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중앙은행이 그 시장 개입을 한다고 그랬죠. Intervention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파인 튜닝이라고 얘기하고 smoothing operation이라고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건 좋은 얘기가 그렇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중앙은행이 수출입자들의 그 사정을 고려해서 또 우리나라의 경제 형편을 고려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 계속 모니터링하고 어 시장에 개입을 합니다. 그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이 외환시장 개입이 되겠죠. 외환시장 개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중앙은행의 역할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환율의 변동은 수출에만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그 기러기 아빠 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매, 뭐, 왜 매 분기마다 천 달러씩 보내야 된다고 이렇게 해보세요. 근데 환율이 천 원일 때는 이게 원의 환율이 천 원일 때는 백만 원만 있으면 되는데 이 환율이 만약에 이천 원이 됐다. 달러당 이천 원이 돼버렸다. 그러면 돈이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이 가야 되는 겁니다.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백만 원 하던 게. 그러니까 기러기 아빠는 굉장히 문제가 되겠죠. 환율이 올라가면 비상입니다. 또 외화 대출 차입자가 있는데 옛날에 그 N, N 대출이라고 해서 오이씨에프 대출 이런 게 있었어요. 이게 금리가 굉장히 쌌었는데 이 엔화 대출을 받았던 사람들이 많았었어요. 그런데 환율이 천 원 하던 게 갑자기 이천 원 이렇게 가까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엔화로 원화 상당 일억 원 빌린 사람이 나중에 대출 갚으려고 보니까 이억 원이 돼버리는 거죠. 이게 정말 그 환 리스크의 무서운 대목입니다. 이때 이 오이씨에프 대출을 의사 이런 분들이 그 의료기기 사용할 때 많이 예, 이걸 이용했는데 굉장히 큰 타격을 받았어요. 그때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가 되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 다음에 해외여행자를 한번 볼까요?
우리가 요즘 엔화 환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구백 원 수준인데, 백 엔당 구백 원 수준인데, 예컨대 천이백, 백 엔당 원화의 환율이 천이백 원 하던 것이 구백 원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엔화를 사는 가격이 천이백 원 하던 게 구백 원으로 떨어졌으니까 국내에 있는 사람들이 아, 일본에 갈 때 엔화를 사잖아요. 더 많은 엔화를 살 수 있는 거죠. 엔화, 엔화를 살 수 있는 게 금액이 많이 커지는 거죠. 이렇게 굉장히 커지죠. 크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일본 가는 게 어떻게 느껴지죠? 싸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최근에 구-, 우리 한국인들의 일본 여행이 부쩍 늘었다고 그래요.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데 가보면 한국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천이백 원 하던 게 갑자기 천오백 원이 된다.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죠? 반대로 일본 관광객들이 한국으로 많이 오게 되는 겁니다. 왜냐면 싸지게 일 엔만, 일 엔, 백 엔을 가져오면 옛날에는 천이백 원짜리 물건을 샀었는데 백 엔을 가져오면 천오백 원짜리를 살 수 있으니까 구매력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이런 현상은 우리 그 공부하시는 분들 간단한 내용이니까 너무 잘 아시겠죠? 예, 환율의 변동이 예, 이 수출이라든가 또 수입이라든가 그 다음에 우리 그 일반적인 사람들 기러기아빠, 그 다음에 예, 사업하는 외화대출 차입자 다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또 해외여행, 국내로 올 외국인, 또 외국으로 나갈 우리 국민들 그 여행 그 계획에 굉장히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애쓰셨고요. 다음 강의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